이번에는 아주 재미있는 그림책을 가지고 왔어요. 아빠를 화나게 하는 10가지 방법이라는 그림책인데 우리나라 작가분이 쓰신 건 아니고 실비드 마티시욱스라는 분이 글을 쓰셨고 세바스티앙 디올로장이라는 분이 그림을 그렸습니다. 아주 여기 표지를 보면 정말 개구쟁이처럼 생겼죠? 제목부터가 바로 아빠를 화나게 하는 10가지 방법입니다. 과연 어떤 내용으로 아빠를 화나게 했을까? 무려 10가지나 있다고 하는데 이거는 시리즈예요. 엄마를 화나게 하는 10가지 방법도 있고요. 동생을 화나게 하는 10가지 방법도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책도 다 읽어보면 재밌는데 선생님이랑 같이 나눠볼 거는 아빠를 화나게 하는 10가지 방법이에요. 이 그림책을 읽은 다음에 좀 아주 재밌는 활동을 하나 할 거야. 어떤 활동이냐면 친구를 화나게 하는 10가지 방법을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친구를 화나게 하는 10가지 방법. 보통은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는 방법을 적으라고 하는데 왜 친구를 화나게 하는 10가지 방법을 적을까? 10가지 방법을 스스로 한번 적어보면서 또 이거를 가지고 이야기를 서로 삥 둘러앉아서 나눠보면서 이런 행동들을 안 해야겠다라는 걸 좀 다짐을 하려고 합니다. 잘하게 하는 방법을 이야기하는 것도 좋지만 어떤 부분에 있어서 친구가 화가 날지 기분이 나쁠지를 생각해 보는 것도 여러분들한테 좀 의미 있는 활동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이 그림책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